궁궐이란 용어는 궁과 궐의 합성어로서 궁이란 천자나 제왕, 왕족들이 살던 규모가 큰 건물을 일컫고 궐은 본래 궁의 출입문 좌우에 설치하였던 망루를 지칭한 것으로 제왕이 살고 있던 건축물이 병존하고 있어서 궁궐이라 일컫게 되었다. 궁궐은 궁전, 궁성, 궁실 등으로도 불리며 이들 용어는 넓은 의미로 볼 때 같은 뜻으로 해석되고 있다. 대한민국 궁궐의 역사를 보면 조선시대 이전의 궁궐 건축은 지상건축 유구가 현존하지 않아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으나 문헌에 나타난 궁궐 건축의 관계자료와 그들 유지에서 밝혀진 조사 내용을 통해 삼국과 신라, 고려, 조선시대의 궁궐로 분류할 수 있으며 당시의 궁궐 건축의 실상을 일부 알 수 있다. 삼국시대 초기 궁궐은 관련 자료나 유적이 미비하여 규모나 형태를 추정하기 힘들지만 오백 년 전후의 고구려 평양천도, 백제 사비천도, 신라의 반월성부터는 유적 발굴을 통해서 규모나 형태를 파악하여 모형 궁궐을 만들 수 있었다.
남아있는 주춧돌과 유물들을 가지고 안학궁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다. 무려 이 점 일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치미가 건물 맨 윗지붕에 올려진 당시 웅장했던 건물들의 모습을 잘 엿볼 수 있다. 전체 삼십팔만 평방미터의 면적 위에 세워진 크고 화려한 건물 쉰한 채. 이것이 장수왕이 새로 마련한 왕궁이다. 전쟁을 대비해 안학궁 뒤엔 또 하나의 성을 쌓았다. 평소엔 안학궁에, 그리고 전시엔 대성산성으로 들어가는 고구려의 독특한 평지성 산성체제를 평양에서도 지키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수도를 옮기고 왕궁을 짓기까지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이었다.
사비성은 웅진성에서 천도한 백제 왕조 마지막 수도로 부소산성과 나성, 그 일대를 말한다. 도심부는 부여나성으로 둘러싸여 있고 안쪽에는 부소산성이 자리잡은 이중성곽 구조로 제이십육 대 성왕이 오백삼십팔 년에 천도하여 마지막 제삼십일 대 의자왕 육백육십 년까지 수도로 기능하였다. 사비성은 금강이 공유하는 부분의 충적지에 위치하여 습기 가득한 늪지대로 도성을 조성하기 위해서 대규모의 물빼기 공사와 터다지기 공사를 하여 기본 대지를 조성하였다. 당연히 이 공사에는 엄청난 양의 자재와 노동력, 그리고 고도의 토목기술을 요하는 미래형 도시로 왕궁과 집터, 도로, 수로, 저수지 등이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계획 신도시이다.
군사력에서는 고구려에, 문화적으로는 백제에 뒤졌던 신라. 그들은 어떻게 삼국을 통일하고 한반도의 첫 번째 주인이 되었을까? 멀리 남산을 바라보며 굽이치는 남천을 따라 마치 하늘에 뜬 상현달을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반월성. 세계 역사상 그 유래가 드문 천년왕조의 영화를 이어왔던 신라 왕궁의 심장부이다. 신라 왕궁은 반월성을 중심으로 하여 전성기에는 북궁과 남궁, 그리고 분황사, 황룡사를 아우르는 화려하고 거대한 궁궐로 삼국유사에 의하면 신라의 삼 대 보물 중의 하나인 만파식적이 여기 대황전에 보관되어 있었다는 기록이 있다.
고려 만월대의 궁궐은 구릉지대에 있으며 회경전을 중심으로 한 외전 일곽과 창화전을 중심으로 한 내전 일곽 및 뒤편의 침전 일곽이 지형에 맞춰 축을 달리하고 있다.
고려왕조의 수도 개경. 서기 구백십구 년 고려가 수도를 지금의 개성으로 정하고 얼마 뒤 송악산 동쪽 기슭에 중심 궁궐인 회경전 등이 자리 잡았다. 이곳이 만월대 터이다. 만월대는 고려 궁궐 가운데 회경전 터 전체를 부르는 명칭으로 조선시대에 붙여진 이름이다. 만월대의 고려왕궁은 거란의 침입, 몽골의 침입 등 전쟁과 내란을 겪으며 소실과 중건을 반복하다가 천삼백육십이 년 홍건적의 침입 이후 더 이상 중건되지 않았다. 지금은 중심 궁터와 주춧돌만 남았지만 옛날에는 축대를 높이 쌓고 경사면에 건물을 계단식으로 배치하여 지붕과 지붕이 층을 이루는 매우 웅장하고 화려한 모습이었다. 회경문 앞에는 네 개의 거대한 계단이 좌우 대칭으로 늘어서 있는데 각각 서른세 계단을 올라가면 회경문에 이른다. 회경문을 지나 궁궐뜰로 들어서면 회경전과 마주하게 되는데 동서 길이가 사십삼 미터, 남북 길이는 이십삼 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건축물이었다. 경복궁의 중심이 근정전인 것처럼 만월대 궁궐의 중심은 회경전이었다. 고려의 궁궐은 송악산을 배경으로 남쪽의 궁궐을 두고 중심 건축군을 질서정연하게 배치하였다.
조선시대 궁궐으로 대표적인 것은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희궁, 덕수궁 등이다. 경복궁은 이들 궁궐 중 정궁으로서 주위에 궁장을 쌓아 전체 평면이 남북 방향으로 긴 장방형이며 정남 중앙에 광화문, 동쪽과 서쪽에 건춘문과 영추문을 세우고 북쪽에는 신무문을 배치하였다.
경복궁은 태조가 조선을 건국하고 한양 천도를 단행하면서 가장 먼저 지어진 궁궐으로 조선시대 정궁, 법궁이다. 큰 복이라는 뜻의 경복궁과 근정전, 사정전, 강녕전, 교태전 등 주요 전각들의 이름은 정도전이 지었다 한다. 유교 이념을 반영한 경복궁은 이전 왕조들의 궁궐에 비해 화려한 장식 없이 수수하고 검소한 형태로 지어졌다. 대궁인 창덕궁과 양골 체제를 갖췄는데 임금들은 각자의 취향에 따라 두 궁궐을 번갈아가며 사용했다. 임진왜란 때 소실된 이후 그 자리만 출입이 금지된 채 이백여 년 동안 재건되지 못하다가 흥선대원군이 재건하였으며 일제강점기 때 훼손, 철거를 거듭하다가 현재 복원공사가 진행되고 있다. 창덕궁은 조선시대 궁궐 가운데에서 가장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는 별궁이다. 천사백오 년 태종 오 년에 이궁으로 창건되고 경복궁의 동쪽에 있다 하여 일명 동궐이라 하였으며 임진왜란 때 전소된 것을 천육백십일 년 광해군 삼 년에 중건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창덕궁은 다른 궁궐과는 대조적으로 자연적인 지형과 산세에 따라 전각을 배치하고 자연과 인공을 무리 없이 조화시킨 점에 그 특징이 있다. 특히 후원인 비원의 누각과 정자들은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루며 선경에 가까운 비경으로 만들어 자연 순응의 법칙을 최대한 발휘한 조선시대 궁궐의 대표적 정원이다.
조선의 궁궐 중에서 세 번째로 지어진 창경궁. 창경궁은 세종의 아버지인 태종을 위해 지었던 수강궁터에 고대왕 성종이 자신의 할머니, 어머니, 작은 어머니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창건하였다. 왕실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수양버들나무로 둘러싸인 창경궁은 조선의 다른 궁들과 마찬가지로 외전, 내전, 후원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나 다른 궁들에 비해 외전보다 내전의 규모가 더 크다. 창경궁은 다른 궁들과 달리 소박하고 아담하며 내전에는 궁의 살림살이들이 곳곳에 놓여 있다. 창덕궁과 나란히 붙은 창경궁은 임진왜란 이후에 창덕궁의 이궁으로서 제 역할을 해오다가 일제강점기 때 큰 수난을 당하게 된다. 일제가 조선의 마지막 임금인 순종을 위로한다는 명목하에 창경궁을 창경원으로 바꾼 것이다.
이것은 조선왕조의 권위를 하락시키기 위한 것으로 창경궁 내 식물원과 동물원을 세워서 궁궐을 놀이공원처럼 만들어버렸다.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창경궁 내 일부 건물이 화재로 손실되기도 하고 일제강점기 때 헐리기도 했지만 다행히 천구백팔십 년대 창경궁의 복원사업이 시작되면서 일부 건물이 복원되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경희궁은 천육백십칠 년 광해군 구 년에 착공하여 천육백이십삼 년에 완공된 이 궁으로 조선 후기 동안 정궁인 창덕궁에 이은 제이의 궁궐로 양대 궁궐 체제의 한 축을 담당했다. 많은 왕들이 경희궁에서 적지 않은 시간 동안 거처하면서 창덕궁이 지닌 정궁으로서의 기능을 일정 부분 나눠서 수행했다. 조선시대에는 주로 경복궁의 동쪽 궁궐인 창덕궁 창경궁을 지칭하는 동궐에 대비되는 경복궁의 서쪽 궁궐을 뜻하는 서궐로 불리웠다. 경희궁은 흥선대원군 시절에 경희궁 전각의 대부분 경복궁 중건을 위한 자재로 사용하기 위해 헐렸고, 일제가 경희궁터에 방치되어 있던 잔여 전각 다섯 개를 통째로 외부에 매각하여 흔적도 없이 완전히 파괴되어 사라졌다. 이렇게 터만 남다시피 했던 경희궁이 최근 우리에게 다시 모습을 나타냈다. 경희궁터에 대한 발굴을 거쳐 숭정전 등 정전 지역을 복원하여 이천이 년부터는 시민에게 공개하고 있다. 덕수궁은 처음 월산대군의 집터였던 것을 임진왜란 이후 선조의 임시거처로 사용되어 정릉동 행궁으로 불리다가 광해군 때에 경운궁으로 개칭되었다. 이후 천구백칠 년 순종에게 양위한 고종이 이곳에 머무르게 되면서 고종의 장수를 빈다는 의미에서 덕수궁이라 다시 바꾸었다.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서 이곳으로 거처를 옮긴 이후부터 중화전을 비롯하여 정관헌, 돈덕전, 즉조당, 서고당, 경효전, 준명전, 흠문각, 함녕전, 석조전 등 많은 건물들을 지속적으로 세워졌다. 이곳은 고종의 재위 말년에 약 십 년간 정치적 혼란의 주무대가 되었던 장소로 국내 서양식 건물이 여럿 지어진 것이 주목된다.
석조전은 대한제국 광무황제 고종의 숙소와 사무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천팔백구십팔 년 영국인 건축가 하딩에 의해 설계된 삼 층 구조의 석조 건물로 천구백 년 착공돼 천구백십 년 완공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건물로 대한제국의 주도로 지어진 건물이다. 석조전은 조선의 궁궐이 침전과 정전으로 분리되어 있던 것과 달리 두 가지 기능이 모두 통합된 건물이었다. 지층은 상궁처소, 주방과 같은 시종들의 준비 공간이었으며 일 층은 접견실, 귀빈실, 홀 등 업무용 공간, 이 층은 침실, 욕실 등 황제의 사적 공간이었다.